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도 KTPGA 회원 연수 및 보수교육 퇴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시는 분 한 분 한 분 자리에서 나와서, 어, 나오시면 되고요. 네. 우리 김교돈 프로님, 예. 수요증 김교돈. 상기는 사단법인 한국티칭 프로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십팔 년 티칭 프로 전 교육과정을 모두 이수하셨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 사단법인 한국티칭프로골프협회. 그래서 아니 이쪽 아니 반대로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오면은 다음에는 이원식 프로님. 성명 이원식 이하 동문. 다음은 박기홍 프로님. 수료증 성명 박기홍 이하 동문. 다음은 박정규 프로님 저 뒤로 돌아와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최재석 프로님 그 다음 뒤에 도시고, 서영호 프로님 그 다음, 이다빈 프로님 그 다음이고요. 성명 박정규 이하동문. 다음 최재성. 수료증 성명 최재성 이하동문.
예, 좋습니다.
수료증 성명 서영호 이하동문. 다음은 이다빈. 예. 수료증 이다빈 이하동문. 다음 이상원님, 이상원님 다음.
수료증 이상원 이하동문. 자, 다음은 어, 수료증 성명 남민상 이하동문. 이에요. 수료증 성명 김태환 이하동문. 다음, 네. 그 다음에 임성식님이요. 아, 아, 유정님 오시고. 그 다음에 임성식님, 이순희님, 유지영. 수료증 성명 유지영 이하동문. 여기까지 오셨네요. 아, 임성식님. 예. 수료증 성명 임성식 이하동문. 이순희님. 다음에 지희정님. 수료증 성명 이순희 위아동문. 수료증 성명 지희정 위아동문. 수료증 성명 백진호 위아동문. 수료증 성명 최원 위아동문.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오케이. 예, 됐습니다.
저 우리 그 자동으로 안 되나요?
됐어요. 이거 비디오.
아, 그걸로 해서 같이 되나요?
네.
다른 말씀 우리 회장님께서 다 잘해주셨고, 음, 복받은 여러분들, 오늘 이번 교육생들은 십이월 거의 금년 마무리하는 이 날씨, 정말 좋은 날씨에 복, 복받은 여러분들 만나서 교육 잘 마무리된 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 티칭 프로골프협회는 그 임원들, 회장님께 아니고 임원들 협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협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없으면 이 협회는 존재할 수 없는 거고, 여러분들의 많은 활동과 예, 많은, 음, 여러분들 많은 그 도움이 필요하는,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있어야만 이 협회가 존재하는 거 한다는 건 저희들 기억하고, 우리 임원들도 임기 동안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해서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거고요. 그리고 이 협회는 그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한 협회입니다. 앞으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래야 앞으로 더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잊지 마시고 저희 협회 그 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위상도 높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가족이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힘차게 한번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 연이어서 계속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뭐 뜻깊은 자리였고 항상 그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좋은 얘기 다 하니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자, 조심해서 올라가시고요. 저도 임원을 또 다시 맡아야 되는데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얘기하고
저는 이제 사회를 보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회원 대표 중에 최고 연장자이신 우리 김교돈 프로님, 예. 또 한 말씀 하시고, 네, 나오세요. 네.
바로 동기회장님 되시는 거예요? 바로 동기회장님 되시는 거예요?
아.
동기회장이 될 수도 있겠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교돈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어, 대전에서 왔고요. 어, 현직 그, 아직 어, 현직 신분은 공무원입니다. 어, 자세히 좀 말씀드리긴 좀 뭐한데 어, 대전광역시 서부교육지원청의 행정지원국장으로 어, 근무를 유월 말까지 하고 어, 칠월 일일부터 어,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공로 연수 기간에 아, 그때 뭐 좋은 저한테 이제 어, 좋은 일이 없을까? 또 이제 그, 그 일 년이라는 게 저희 사회 적응 훈련이거든요. 어, 사회 적응 훈련인데 뭐 좋은 게 없을까 해서 알아보던 중에 에, 어, 제가 평소에 에, 좋아하고 즐겨했던 골프, 골프를 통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할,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어, 홈페이지를 뒤져보니까 우리 어, 한국 티칭 프로골프협회, 어, 여기서 여기 한번 도전해보자, 아, 이런 마음을 갖고 어, 했습니다. 했는데 에, 오늘 연수까지, 이번 연수까지 많은 보살핌으로 무사히 또 라이센스를 얻고 어, 이렇게 에, 돌아가게 됐, 가게 됐습니다. 어, 제가 대표니까 아, 우리 연수, 어, 이제 우리 프로님들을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고, 우리 회장님과 그리고 이사님, 그리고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아, 이성모 어, 본부장님께 에, 다시 한번 뜨거운 북사, 아, 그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프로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어, 또 이제 내년에 추진하신다고 하셨는데, 에, 필리핀으로, 어, 연수 기회가 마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에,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이것으로 어, 퇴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어, 퇴소식은 이제 교육, 모든 교육 일정은 다 지금부로 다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한마디 말씀드린 거는 내일이 협회 한국 티칭, 사단법인 한국 티칭 프로 골프의 열다섯 살 먹는 생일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녁으로서 이렇게, 어, 교육 다 마치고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축하 간단하게 한다는 게 아주 좋은, 예, 날인 것 같아요. 예. 자, 들어가시고요. 사단법인 한국티칭 프로골프협회 십오 돌 생일을 자축하는 케이크 카트가 있습니다. 회장님과 고모님이 두 분이 나란히 카트를 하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카트 해주십시오. 두 분. 예, 불은 켜놓고 일단 카트 하세요. 예, 예, 예. 자, 네, 네. 예, 예. 자, 네, 박수 한번 주시고, 허민영 자, 회원분들이 끄세요. 회원분들이 끄세요. 예. 자, 모두 이 잔 한 번 드시고요, 이제.
한국 티칭 프로골프 협회를 위하여
예.
위하여.
삼 박 사 일 동안 교육받으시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저희 협회 이제 앞으로, 예, 발전이 있도록 우리 프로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예, 요 졸졸하게 이제 채된 거니까 뭐 마음껏 드시라는 말 못하고 있는 건 다 드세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편안하게 올라가십시오.